극동방송 김고은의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네, 오늘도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목사님께서 그런 얘기 해주셨잖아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한 것처럼 죄인인 사람들, 내가 병들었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간다. 그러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나는 멀쩡한데 라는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오지 않는다. 그런 얘기 해주셨고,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도 둘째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첫째가 바리새인과 서기관에 해당되는 또 한 명의 죄인과도 같은 사람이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왜 죄인이라는 것을 모를까 했을 때 그거는 자꾸 다른 사람을 보면서 내가 잘났다는 비교의식, 우월의식을 갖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모른다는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오늘 그래서 이 부분 조금 더 이어가기로 했는데요.
네,
로마서 3장 11절 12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말씀에 쓰여 있습니다.
네,
죄를 짓는 사람들은 내가 지금 죄를 짓는지도 모르고 짓고 내가 아픈데 아픈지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는 거잖아요.
네.
이 모르는 상황에서 아는 상황으로 어떻게 하면 그런 변화될 수 있는지, 왜 모르는 건지 여전히 궁금합니다.
그렇죠. 방금 로마서 그 3장 11, 12절에 이 죄인의 다섯 가지 특징, 깨달는 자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또 다 치우쳤고, 그리고 무익하게 됐고, 그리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고, 이게 이제 죄인의 또 다른 다섯 가지 특징인데, 그 첫 번째가 깨달지 못한다라는 건데, 요즘 이 시대가 사실은 정보가 넘쳐나는 또 지성사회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옛날에는 뭐 대학, 그 우리 어른들 때는 대학 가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근데 지금 뭐 기본이 대학을 졸업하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인 것처럼 그만큼 지성사회고 정보가 흘러 넘치고 또 최근에 인공지능, 알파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 바둑계에서도 그 이세돌 같은 바둑에 뭐 정말 뭐 너무너무 잘하는 그분이 겨우 한 번 이길 정도로 인간의 지능이 막 엄청 뛰어나고 그렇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인간이 지성적으로 뛰어난데 참 희한하게 영적인 면은요 까마득하게 모르고요.
네. 음.
영적인 부분, 내세에 대한 부분, 이 영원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은요 얼마나 무지한지 이루 말할 수가 없고요. 그렇게 지성적으로 뛰어난 분이 영적인 얘기를 하면요 졸고요. 하여튼 그래요. 왜 그런가 하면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육에 속한 사람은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게 그분들에게는 성령이 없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은 깨달지도 못하고, 또 깨달지 못하다 보니까 미련하게 보이고,
음.
그러니까 이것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했는데 왜 못 깨달냐?
네. 네. 네.
그들에게는 성령, 하나님의 성령이 진리를 생각나게 하고 또 진리의 영이 우리를 깨우쳐주고, 요한 1서 2장 뒷부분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너희를 가르치니 너희를 특별히 또 가르칠 자가 필요도 없이 성령 안에서 깨달게 되는 건데, 아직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지 않으면 지성적으로는 뛰어날지 몰라도 영적인 부분은 죽어 있기 때문에 관심도 없고 완전히 이 부분에 대해서 무지한 거죠.
네.
그래서 사실은 시편에서 뭐라고 말하나, 시편 49편 20절에 존귀에 처하나 깨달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음.
사실 못 깨달으면 짐승하고 짐승이 죽어서 결국은 이제 흙이 되는 것처럼, 정말 사람도 깨달지 못하면 이렇게 흙으로 돌아가 버리고 나중에 심판을 받게 되는 것처럼, 참 이 깨달는다는 게 얼마나 귀한 것인가.
네.
죄인의 첫 번째 특징은 깨달지 못한다라는 거고요.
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 여러분이 영의 세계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진리를 알고 영생을 알고 우리가 어떻게 구원 얻는지를 아는 분이라면 정말 그분은 진짜 영의 눈이 열린 분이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죠.
감사해야겠네요.
너무 감사한 거죠.
음.
뭐 이거는 감사 정도가 아니라 이게 세세무궁토록 <laughs> 찬양하고 감사하고 해야죠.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도다. 죄인은 하나님 찾지 않는데요. 이게 아담이 죄짓고 우리가 생각하면 빨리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럴 것 같은데, 무화과 나무 뒤에 숨어 있는 그 아담에게 하나님이 찾아와서 아담아 너가 어디 있냐 물으니까 제가 벌거벗었으므로 나무 뒤에 숨어 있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찾아가지 아담이 먼저 안 찾아가요.
네. 음.
죄인은 하나님에게 찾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찾아가고 예수님이 먼저 찾아 내려오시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찾아 임하여 주셨지, 요나가 죄를 지으면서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항상 떠나가는 것처럼 죄인은 하나님을 찾지 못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들 스스로 구원할 길은 없는 거죠. 그래서 왜 그렇게 우리가 전도에 힘을 써야 되고 선교하는 일에 힘을 써야 되느냐면 죄인은 스스로 찾아 나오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원래 우리를 양이라고 하고 주님을 목자라고 하는데 양은 시력이 너무 약해서 길을 한번 잊어버리면 못 찾아온대요. 절대 집으로 돌아오는 법이 없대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영적으로 이 양처럼 무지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될 것 같은데 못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빨리 복음을 전해서 이 길이 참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주입니다라고 전하는 길 외에는 저들이 돌아올 길이 사실은 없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첫째는 깨달지 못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세 번째는 다 치우쳤다. 이렇게 말하는데, 원래 죄라는 말이 하마르티아, 과녁을 벗어나 버린, 과녁이 딱 있으면 그걸 탁 벗어 치우쳐 버린 것처럼 마치 기차가 레일 위로만 달려야 되는데 이게 뭐 치우쳐 버리면 안 되는 것처럼 지금 죄인들의 모습은 하나님이 원래 말씀의 진리의 기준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 참 인권이라는 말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말이에요.
그럼요.
인간이 권리를, 기본적 권리를 우리가 되찾아오는 것은 참 귀한 거죠. 어떤 의미로 군사정부 시절이나 그럴 때는 인권적인 면이 좀 약했는데, 그래서 민주화를 통해서 이 인권을 참 되찾은 것은 너무 기쁜 일이잖아요.
네. 말살당했었죠. 네. 네.
근데 요새 많이 우려가 되는 것은 너무 또 모든 것에 다 인권을 갖다 붙이는 걸 보면서 너무 안타깝고, 인권은 뭐냐면 인간의 권리를 주장하는 건데, 인권도 있지만 뭐가 있냐면은 주권이 있는 거죠.
네.
주님의 다스리는 이 하나님의 통치가 선행되고 그 아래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의 인권이지, 요즘 인권은 완전히 사람이 글자 그대로 그래 인권을 너무 주장하면 그게 뭐냐, 인본주의가 되는 거죠. 사람이 그만 중심이 되어버리는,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안에 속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절대적 기준은 하나님이고 그분의 허락하심 안에서의 인권이지, 하나님도 제쳐버리고 인권만 강조하면 인간이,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인권이 성립될 수가 없어요. 주권을 인정해야 인권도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또 도가 좀 지나치다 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래서 요즘에는 마치 너무 또 치우쳐, 이것이 인권, 인권 하다 보니까 이 다 치우쳤다 했는데 죄인이 너무 치우쳐버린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 무익하게 되고, 무익하게 되다는 말의 원어의 뜻은 우유가 상한 우유, 맛이 간 우유가 무익하게 되다, 이 원어의 뜻이에요.
아, 그래요?
예, 죄인들은 죄인들의 영적 상태가 완전히 상해버린 우유, 맛이 완전히 가버린 우유처럼 전혀 쓸모없고 이런 모습이 되어졌다, 이렇게 말하고, 그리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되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목사님 오늘 정리를 해주신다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그러면 어떻게 깨달을 수 있을까?
하여튼 네,
어떻게 실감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목사님께서 한 줄로 대답을 해주시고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결국은 예수님을 만나고 결국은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눈의 비늘이 벗겨지고, 그러므로 이 참 진리를 주님과 다시 만남으로 인해서 영의 눈이 다시 열림으로 새로운 세계를 참 알게 되는데, 이건 주님을 만나야 눈의 비늘이 벗겨지고 이제 영의 세계가 확 열리게 되어지겠죠.
네. 여러분 일단 하나님을 찾아보시고요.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내가 얼마나 얼마나 큰 죄인이었을지 여러분 실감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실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과도 인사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감사드리고요.
네,
영상의 이욱주 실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